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은 그 광고 나오지 않습니까? 어, 이런 것만 있진 않잖아? 유튜브 똥 광고 뭐 그런 거 많잖아? 이게 그겁니다. 오늘 할 거. 여기 유튜브로 광고로 나오는 똥게임이 여기 다 섞여 있어. 유튜브 과대 광고 보고 빡쳐가지고 진짜 그 과대 광고들을 게임으로 만든 게임. 오늘 한번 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진짜 유튜브에 보는 똥게임 다 있다. 와, 이것도 있어. 차 막 빼는 거, 그리고 뭐 뛰는 거, 물 넣는 거, 아 이거 핀 뽑는 거, 핀 뽑아서 애들 떨구는 거, 아 이거 제일 빡치는 거부터 할게요. <laughs> 이게 진짜 개 많이 나오거든?
파이어!
와, 진짜 광고에서 나오는 거 다 있다. 아니 근데 그 유튜브 광고 볼 때마다 좀, 좀 하고 싶긴 했어. 기분이 너무 나빠가지고 어, 어, 좀 하고 싶긴 했거든요? 예. 예. 어, 너무 어렵다. 야! 아! 이게 여러분들이 보던 유튜브 광고. 하지만 우리 이제 어른의 지능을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그냥 바로 못 여나? 솔직히 우리가 보고 싶은 건 그 애들 바글바글하게 많아가지고 막 보스몹 있고 그거를 봐야 되는데? 이거거든! 이거지! 이게 근데 내가 게임 룰을 잘 모르는데 이거 무조건 다 먹어야지 갈 수 있는 건가? 무조건 다 먹어야 갈 수 있는 거면은 숫자가 제일 작을 때 나누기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이거를 딱 먹어주면 어... 아니 이거 나누기 그냥 이거 다 먹고 맨 마지막에 먹어도 삼백육십팔 이기지 않나? 이게 산수야. 이게 바로 어른의 지능이라는 거야. 이게 내가 원했던 똥게임 광고야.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마이너스 삼백 물약 어떻게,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다른 애들을 다 잡고 먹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레벨이 너무 낮아지잖아요. 어른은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는 법. 아니 어른은 다시 시작되는 성장을 두려워하지 않는 법이에요. 멘트 치다가 씨발 잘못 눌렀네. 인생은 얼, 언제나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야. 자신이 갖고 놓은 게 있더라도 새롭게 다시 시작해야 될 때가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애들 다 잡고 마이너스 삼백 먹는 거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어린이 친구들. 알겠어요?
야! 이거 일부러 돈에 더 받으려고 일부러 더 눌러가지고
<laughs> 아닙니다. 모든 어른이 저렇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다음에는 이 친구 마지막 단계. 와! 광고에서 보던 모습 그대로. 궁금하네? 같은 애들 붙여놓으면 누가 이겨? 왜 지는데? 같은 레벨인데. 아, 생각이란 걸 이제 좀 해볼까?
어? 마왕과 나의 힘은 한 틱 차이였던 건가? 젠장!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 세상을 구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병신새끼 병신새끼 실룩실룩 그써! 발레 카트. 마왕을 무찔렀다! 다른 똥게임 갑니다. Parking Lot! 이거 진짜 그 광고가 어떻게 하냐면은 나갈 수 있게 뚫어놓고 안 나가. 어, 나갈 수 있게 뚫어놓고 안 내보내고 있다가 계속 팅팅팅거려. 진짜 개빡칩니다. 이거. 이거 갑니다. 그래. 그냥 보내기만 하면 되는데 진짜로. 아, 개빡친다니까? 이거거든. 발레 카트. 아니, 진짜 광고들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 이런 이지랄 한다니까? 진짜 계열뻗칩니다, 광고 보면. 와, parking lot 다 풀렸는데? 와! 그래, 유튜브 광고 에디션 이 정도는 돼야지. 오, 옆에 사람 있어. 얘네 치면 안 되는 거잖아. 기다려야 되네. 슝, 슝. 아, 근데 애초에 얘네들도 왜 이런 이따구로 돌아다니냐? 뒤지고 싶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차 한번 빵 친 다음에 야, 이 미친 새끼야, 뒤지고 싶어! 이거 한번 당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 네, 네. 저런 놈 버르장머리 고쳐줘야 된다고? 폭력적인 어른이 되면 안 돼요. 오케이, 쉽네, 쉽. 이것도 타이밍 싸움이잖아, 이거. 에, 에, 사람 치면 큰일 난다. 오, 지금 한 번 더. 아, 오, 혼내주고 싶었어? 씨, 이게 뭐 하는 거야 저게? 미쳤어? 뒤지고 싶은 거야? 속이 시원하대. 어린이 여러분들, 이런 어른이 되면 안 돼요. 무튼 이런 느낌. 이 크래쉬 런은 뭐지? 이거는 잘 모르겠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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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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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광고. 광고 약간 요런 식.
어? 야, 근데 이거 어려운데? <laughs> 야, 이거 어려운데, 얘들아? 어려워, 이거. 깐트롤이 필요해. 아, 근데 이거 어떤 게임인지 알겠다. 오예! 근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 서양 똥게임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게임 흘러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이거 개빡칩니다. 이거 진짜로 색깔 지대로 넣거든요? 훨씬 효율적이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한다니까? 와, 너무 어렵다! 아. 이게 어른의 지능이라는 거야. 어른만이 할 수 있는 거 보여줄까? 한 대 모아서 같이 넣기. 와, 이게 어른이거든. 아니, 이걸 왜 못하냐고. 오케이, 다음. 와, 이것도 이게 약간 이거의 시초야. 알지? 이 새끼가 가장 악질이야 이거. 뭐 어떻게 하냐면 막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한다니까. 아, 진짜 계열 뻗칩니다. <laughs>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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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줘야 되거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유튜브 광고로 나오는 과대 광고 똥게임들 모음집 게임 이렇게 한번 즐겨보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 재미있는 게임 찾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